안녕하세요, 여러분. 쇼핑을 즐기시는 여러분의 꿈을 이뤄주는 최고의 제품, 바로 일본직구 쇼핑몰 직구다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리는 과거 일본 제품을 구매하고자 할 때 어려움과 불편함을 겪었던 경험이 있으셨나요? 해외 배송비와 시간이 오래 걸리는 배송 기간 등으로 인해 원하는 제품을 구매하는데 어려움을 겪었던 분들이 많으셨을 겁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일본직구 쇼핑몰 직구다가 있으니까요. 우리는 일본 최신 트렌드 제품을 여러분께 직접 제공해드리며 국내에서도 쉽게 구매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합니다. 여러분들이 일본직구 쇼핑몰 직구다를 통해 원하는 제품을 편리하고 빠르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일본 제품 중에서 찾고자 하는 상품을 손쉽게 골라 구매할 수 있습니다. 이제 더는 일본 제품을 구매하는데 어려움을 느끼지 마세요. 일본직구 쇼핑몰 직구다가 여러분의 쇼핑을 스마트하게 도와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이게 다가 아닙니다. 우리만의 독특한 특별한 점이 있습니다. 우리는 다른 쇼핑몰과는 다르게 일본 제품을 빠르게 배송하여 빠른 수령을 도와드립니다. 또한 저렴한 가격으로 다양한 프로모션을 진행하고 있어 더욱더 합리적으로 쇼핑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일본직구 쇼핑몰 직구다를 통해 다양한 일본 제품을 구매하여 여러분만의 일본 쇼핑을 즐겨보세요. 일본직구 쇼핑몰 직구다를 이용하여 일본제 제품이 없었을 때의 어렵고 불편했던 점보다 더 나은 경험을 위해 일본직구 쇼핑몰 직구다를 선택해주셔서 감사합니다.